제십이 회 문경 약돌한우 개막을 선언합니다.
사 년 만에 개최된 이천이십삼 문경약돌한우축제가 삼 일간의 여정으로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문경 약돌 한우의 맛과 홍보를 목적으로 열린 이번 문경 약돌 한우 축제는 천여 명이 동시에 이용 가능한 구이터를 운영해 시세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특판 행사와 시식을 할 수 있는 자리를 제공했습니다.
백이십 도를 도축했습니다. 이게 무항생제, 친환경 무항생제 한우라는 건요, 정부에서 인정하는 품질, 축산품질관리원에서 인정해주는 인정이 있어야만이 친환경 무항생제 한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깨끗한 한우를요, 오늘 저 구이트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까지 부위별로 크게 폭탄적인 세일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모시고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고 가셔가지고요, 문경 한우는 친환경 무항생제 한우라 하는 거를 여러분들 많이 좀 홍보를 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대한민국 국민이 가고 싶어하는, 오고 싶어하는 곳이 이곳 문경새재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약돌 한우를 먹기 위해서 왔습니다. 앞으로 약돌 한우가 여러분들의 입맛을 바꿔놓을 겁니다. 오늘 많이 드시고 정말 가을이 멋지게 잘 익어가는 이게 문경새재에서 맛있는 약돌 한우 맛있게 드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새재 공기 많이 마시고 문경 약돌 돼지 많이 드시고 힘 많이 받고 건강하시고 최선을 아 문경 한우 약돌 돼지를 아니 한우 소고기를 많이 드시고 힘 많이 내시고 건강하십시오.
또 축제장 방문객들을 위한 이색 체험 프로그램을 다채롭게 진행해 내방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축산인 노래자랑은 문경읍 홍길순 씨가 대상을 차지하며 축제의 대미를 장식하였습니다. 문경시는 축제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문경 약돌 한우만의 우수성을 각인시키는 전환점이 되었다고 밝히고 많은 인파가 몰렸지만 한 건의 안전사고도 발생하지 않아 성공적인 축제가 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신현국 문경시장은 이번 축제를 통해 문경 약돌 한우의 저력과 축산업의 새로운 부흥기를 맞았다라며 성공적인 축제를 자축했습니다.
예, 문경 약돌 한우의 우수성을 홍보하고 많은 관광객들에게 문경 한우를 홍보 판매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번엔 각별하게 평소보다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까지 값을 값싸게 공급을 하고 또 이 구이터도 굉장히 크게 마련해서, 어, 가을 단풍과 함께 문경새재에 오셔서 이 한우 축제를 저 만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우리 약돌 한우는 그정석을 사료에 갈아서 첨가하기 때문에 예, 특별히 항생제를 첨가하지 않은 무항생제 한우라는 강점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문경 한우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
국제아이저널 임가영입니다.